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신 HSK 3급에서 우리 독해 영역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급은 독해 부분 몇 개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죠? 맞아요. 우리 세 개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이 10문제, 두 번째 부분이 10문제, 그리고 세 번째 부분 10문제 이렇게 해서 독해 영역 총 30문제로 이루어져 있죠. 자, 이 문제를 우리가 몇 분 동안 풀어야 된다? 그렇죠. 우리 30분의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30분 안에 문제 풀고 또 마킹하는 것까지 마무리를 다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때요? 아, 한 문제당 1분 안에 내지는 1분보다 더 짧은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독해 3부분 문제 어떻게 빨리 풀어낼 수 있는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격적인 해설 들어가기 전에 미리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시고 문제를 빠르게 한번 풀어보세요. 자, 우리 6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문이 나오고요. 별표에 딸린 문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3급까지는 보기가 몇 개다? A, B, C 3개죠. 자, 그러면 바로 이렇게 지문으로 달려들지 마시고요. 별표에서 무엇을 물어보는지를 먼저 파악하신 후에 우리 3급 같은 경우에는요, 보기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빠르게 훑어보시고 주요 내용을 찾아서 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1번 무엇을 물어보고 있는지 별표 문장 볼게요. 那个茶杯 이렇게 되어 있죠? 茶杯 하게 되면은 찻잔이죠. 그렇죠? 우리 찻잔을 茶杯,杯子가 우리 컵, 잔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茶杯 하게 되면은 찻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찻잔은 A, B, C 하다. A, B, C 보기를 보겠습니다. A번 很受欢迎,很受欢迎 하게 되면 매우 환영을 받는다. 그러면 한국식으로 자연스럽게 해석한다면 어떤 뜻이냐? 매우 인기 있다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에게 매우 환영받는다는 얘기는 매우 인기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B번은요. 卖得很好.卖, 자, 팔다란 뜻이죠. 그런데 뒤에 정도보어가 붙었어요. 매우 잘 팔린다. 팔리는 정도가 매우 좋다라는 얘기는 매우 잘 팔린다라는 뜻이죠. 자, C는요. 历史很久.历史很久. 자, 历史 하게 되면 역사, 그쵸? 역사라는 뜻이고 很久 시간이 오래다. 오래다, 길다라고 할 때 우리 오래를 구자 써서 历史很久 역사가 오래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茶杯에 대한 설명 부분 빠르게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문 볼게요.
你说中间那个茶杯? 너 중간 가운데 있는 그 찻잔을 말하는 거니? 자, 여기까지는 별 내용이 아직 안 나왔어요. 여기 보세요. 它 이렇게 주어가 나왔죠? 자, 이 它는요, 별표할게요. 사물이라든지 동물을 가리키는 它를 우리가 이 它를 씁니다. 한자를요. 그래서 그것은 이 뒤에 부분을 보면 바로 61번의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它有好几百年的历史了. 자, 그것은 有 가지고 있다. 무엇을요? 好几百年 하게 되면은 몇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그럼 이 好의 용법은 뭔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好는요, 시간사 앞에 쓰여서 이 시간이 매우 오래되었음을, 매우 久하다라는 것을, 매우 久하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 그래서 아주 수백 년, 아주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바로 나왔죠. 그럼 우리 여기서 바로 답을 C로 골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61번 문제 여기까지만 읽고 뒤에 부분 읽을 필요 없고 바로 62번 문제로 넘어가 줘야 됐어요. 아까 혼자 문제 풀 때. 자, 그럼 일단 답은 나왔고요. 뒤에 지문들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听说 듣자 하니 뭐뭐라고 하더라. 듣건대 뭐뭐라고 하더라. 现在最少能卖到10万元呢. 지금 최소한 能卖到 얼마의 가격까지 팔 수 있대. 얼마 가격까지 팔 수 있어? 인민币 10만 위안 가격까지 팔 수 있다고 들었어. 가격에 대한 얘기죠. 방금 전에 우리 보기 B번에서 매우 잘 팔린다, 수량이 많이 매우 잘 팔린다의 내용과는 관계가 없었어요. 그쵸? 听说你爷爷家里也有很多这样的杯子. 듣자하니 너네 할아버지 댁에도 많은 이런 컵이 있다고 들었는데, 야, 니네 할아버지 집에도 이거 많잖아. 이런 비슷한 거 많잖아. 라는 내용이고, 우리 보기 나머지 보기와는 관련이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지금 보면 很受欢迎 매우 인기 있다라는 내용도 결국에는 언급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뒤에 부분 굳이 다 읽지 않아도 답이 뭐라는 것을 알 수 있다? C의 历史很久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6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부터 본다고요? 맞아요. 우리 별표에서 뭘 물어보는지. 那个地方, 그곳, 그 지역은 ABC 하다. 자, 그럼 ABC 보기를 빠르게 훑어볼게요. 지금 눈으로 이렇게 딱 보니까 A하고 B, 수박은 매우, 수박은 매우 땡땡땡하다. 요 뒤에만 다르네요. 수박은 매우 싸다, 저렴하다. 西瓜很便宜.
B는요. 수박은 매우 很有名 유명하다. 싸냐, 유명하냐 인지를 우리가 구분해주면 될 것 같고 지금 C 보니까 夏天比较热 여름이 비교적 덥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지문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这个地方的西瓜 벌써 西瓜 수박이 언급이 됐어요. 자, 그러면 A, B 둘 중에 하나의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죠. 西瓜很有名 답은 뭐다? B가 되겠어요. 선생님 이렇게 쉬운 문제도 나오나요? 나오죠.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가 이 독해 3부분만 풀어볼게요 하고 문제를 몇 가지 추려서 푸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풀 때는요. 독해 30문제를 30분 안에 막 빠르게 풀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고르는 것도 다 시험 유형에 대한 어떤 적응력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빠르게 빠르게 점수 주는 문제예요. 빠르게 빠르게 답을 고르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도 중요한 어휘들이 많이 있어요. 끝까지 한번 볼게요. 每年夏季还有一次西瓜文化节. 자, 매년 여름철이면 夏季 하게 되면은 여름철 하계라는 뜻이에요. 매년 여름철이면 还 게다가 또 뭐뭐도 한다. 추가의 느낌이에요. 게다가 또 무엇도 있어요. 有一次西瓜文化节 수박 문화제도 있습니다. 한 차례의 수박 문화제도 있어요. 很多人都会来参加. 많은 사람들이 都는 이 많은 사람들 복수 주어 받는 都의 의미고 뭐 커다란 의미는 없습니다. 会는 뭐뭐 하게 될 것이다. 뭐뭐 하게 된다. 가까운 미래에 대한 가능성이죠. 뭐 하게 돼요? 来参加 이 문화제에 이 축제에 참가하러 오게 된다. 有些还是从国外来的朋友。有些 뒤에 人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좀 쉬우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게다가 是 어떤 사람들이기도 하다, 누구이기도 하다, 从国外来的 해외로부터 온 사람들이기도 하다 이런 말이죠. 여기서 朋友는 사람에 대한 친근감을 느끼게 하는 단어로 쓰인 겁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 끝까지 읽어봤지만 답은 뭐였다? B번에 西瓜很有名 수박이 유명하다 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63번 문제도 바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 왕 先生. 자, 왕 선생은 ABC 하다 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A 볼까요? 菜做得很好. 자, 요거는 앞에 做菜의 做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로 볼 수 있겠죠. 음식을 하는데, 요리를 하는데 어떤 정도로 한다? 아주 잘한다. 음식을 잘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B번은요. 喜欢自己的工作.喜欢 좋아한다. 뭘 좋아해요? 자기의 직업, 자기의 일을 좋아한다. 자, C는요. 是餐厅服务员。王先生是 무엇이냐? 餐厅服务员이다. 식당 종업원이다. 그러면 직업이 뭔지도 얼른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63번 지문 볼게요. 邻居王先生是餐厅老板. 벌써 C는 아니다. 그렇죠? 자, 이웃에 사는 이웃인 왕先生은 식당 사장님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服务员 아니고 是餐厅老板。他每天都第一个到餐厅，最后一个离开. 자, 그는 매일매일 다 어떻게 한다? 第一个 첫 번째로 1등으로 到餐厅 식당에 도착을 하고 最后一个 맨 마지막으로 离开 떠난다, 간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맨 처음 1등으로 출근해서 맨 마지막에 퇴근을 한다 라는 얘기죠. 他常说 그는 자주 말합니다. 如果工作是你自己感兴趣的。如果 하게 되면 우리 가정문, 만약 뭐뭐 하다면, 만약 工作 하는 일이 당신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것이라면, 당신 자신이 관심을 가지는 흥미를 느끼는 것이라면 再累也是快乐的。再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얘도 동그라미 할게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再 뒤에 있는 요거 아무리 累 할지라도 그래도 뭐뭐 하다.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也是快乐的 즐거운 것이다 라는 내용이네요. 즉, 이 사람이 자주 이런 말을 한다라는 것은 우리 유추를 해볼 수 있겠어요. B번에 이 왕시엔성은 자기 자신의 일을 좋아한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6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앞서 풀었던 61번, 62번처럼 직접적으로 동일한 문구가 제시되지는 않았어요. 문맥을 통해서 우리가 찾는 그러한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문제, 방금 전에 62번 문제는 그냥 던져주는 문제 바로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63번은 살짝 독해력을 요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63번 문제도 풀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HSK, 신 HSK 3급의 필수 암기 문장 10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131번입니다.
盘子里的面包被小狗吃了。盘子라는 단어에다 별표해 주세요. 우리 盘子 하게 되면요, 요거는 쟁반이에요. 그래서 쟁반 안에 있는 面包 끊을까요? 面包 빵이죠. 쟁반에 있는 빵이 被자 피동문이에요. 被 뒤에 있는 요놈에 의해서 小狗, 小狗는 강아지죠. 강아지에 의해서 吃了 먹음을 당했다. 어해석 너무 어색하다. 그쵸? 쟁반에 있는 빵은 강아지가 먹어버렸어요. 강아지가 먹었습니다. 라는 내용 되겠습니다. 자, 132번. 大家都认为这个办法很好. 사람들은 모두들 다 认为에다 별표할까요? 认为 뭐뭐라고 여기다 생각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겠어요. 이 认为 동사 특징이 뭐냐면 뭐뭐라고 생각하는 내용 통문장이 하나의 문장이 목적어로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두가 뭐뭐뭐뭐 하다라고 이 통문장의 생각을 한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这个办法很好. 이 방법이 좋다라고 여긴다. 이 방법이 좋다라고 생각한다. 자, 133번. 我新买的裙子漂亮吗? 자, 어디서 끊을까요? 我新买的裙子, 요 裙子가 주어네요. 근데 裙子는 치마라는 뜻인데 요거 별표해 주세요. 3급 필수 단어. 자, 어떤 치마예요? 내가 새로 구입한, 내가 새로 산 치마, 내가 새로 산 치마 漂亮吗? 예뻐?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134번. 飞机什么时候才能起飞?飞机는 요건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비행기는 什么时候 언제 才 才에다 동그라미 할까요? 이 才는 부사로서 시간이 늦었다라는 어감을 더해줘요. 자, 그래서 언제야 계속 이륙을 하지 않고 있었나 봐요. 그럼 언제야 비로소, 언제서야 비로소 起飞할 수 있죠? 요거 할 수 있다는 뜻이고 起飞 별표할게요. 起飞는요, 일어나서 나는 거니까 이륙하다란 뜻이에요. 우리 비행기가 이륙하다 동사를 起飞를 씁니다. 그래서 비행기는 언제가 되어야 비로소 이륙할 수 있죠? 라는 표현이죠. 135번. 山脚下有很多树。山脚下 끊어줄게요. 지금 장소가 앞에 나와 있어요. 어떤 장소에 有 있습니다. 무엇이, 그쵸? 자, 山脚, 山은 우리 산이라는 건 알겠어요. 脚는 원래 발이죠. 신체기관의 발이에요. 그럼 산에서 발에 해당되는 곳은 어디겠어요? 요 부분이겠죠? 요 부분. 그래서 산 기슭, 산 밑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산 기슭에 有 무엇이 많아? 很多树. 여러분 요 나무라는 단어도 꼭 알아두세요. 나무, 树 몇 성? 사성이죠. 很多树. 이 나무 숫자 한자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제 쉽게 기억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조금 요령 피우는 건데 나무 목자를 써요. 나무가 맞다 이렇게. 그럼 요거 맞아요 틀려요 할 때 또 해잖아요. 그래요. 이 글자는 나무가 맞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절대로 이 한자에 정말 기원이고 구조고 이런 거랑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저 이 한자를 외우기 위해서, 쉽게 외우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에요. 나무가 맞다라고 생각하시고 써주시는데 여기를 또 너무 띄어서 쓰면 안 돼. 붙여 써야 돼. 그래서 나무 숫자를 이렇게 써주세요. 발음보다 树, 树 사성 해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 131번부터 135번 한번 쭉 읽어볼게요. 131번. 盘子里的面包被小狗吃了。 132번. 大家都认为这个办法很好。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认为의 为는 이성이라는 거, 이성이라는 거. 그냥 우리 왜요? 하고 물어볼 때 为什么 사성이잖아요. 그런데 认为 동사일 때 이 为가 몇 성이다? 이성이다. 지금 읽다 보니까 강조할 부분이 생각났어요. 여러분도 이성 표시해 놓으세요. 133번. 我新买的裙子漂亮吗？ 134번. 飞机什么时候才能起飞？ 135번. 山脚下有很多树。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136번 문장 보겠습니다. 他现在才吃了半个面包. 그는 이제, 그는 지금, 才는 또 늦었다라는 어감, 이제 겨우 이제서야 吃了 먹었어요. 半个面包, 面包는 빵이라고 했죠. 一个面包 하게 되면 한 개의 완전한 빵이 되겠고 半个面包니까는 반 조각이 되겠네요. 이제 겨우 빵 반 조각 먹었어요. 라는 표현이고 137번 门票只收1元. 门票 하게 되면 요거는 입장권이죠. 문으로 들어가는 티켓이니까 입장권은 只는 우리 오직 단지 다만이라는 의미의 부사고 收는 살짝 지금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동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收钱 하게 되면은 돈을 받다라고 할 때 받다 동사예요. 收 100원, 收 10,000원, 收 1위안이 되는 겁니다. 우리 중국 화폐 단위 위안화 위안화 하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원래 한어 병음 이렇게 元이라고 쓴 것을 영어식으로 읽다 보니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중국어를 배우니까요. 공부하니까 元이라고 이성으로 읽어줍니다.
자, 그래서 1元 하게 되면은 1원이죠. 1위안. 그래서 1위안만 받는다. 싸다라는 얘기를 강조하는 어감이에요. 138번. 出门别忘了带伞.出门 하게 되면 우리 외출하다, 집에서 나가다라는 뜻이죠. 집에서 나갈 때, 외출할 때 别忘了, 别 하게 되면 뭐뭐 하지 말아라. 忘은 잊어버리는 거죠. 까먹는 거예요. 뭘 잊어버리지 마라? 带伞, 우산 챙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139번. 这个瓶子的瓶口特别小. 자, 어디서 끊어준다? 这个瓶子的는 지금 이 瓶口를 꾸며주는 부분이죠. 이 병의, 우리 瓶子, 병이에요. 유리병 같은 그런 병. 이 병의 병 입구란 얘기는 병 주둥이를 말하는 겁니다. 주둥이는 特别小, 굉장히 작아요 라는 문장이고. 140번. 这些菜都是我自己做的. 이 음식들, 우리 양사 자리에 些가 들어가면 소량의 복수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 음식들, 이 요리들은 모두 다 뭐다? 都是 내가 직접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쓰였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 번 더 강조하자면 137번에서 이 元이라는 한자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요거 한자 쓰기 문제로도 자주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 다섯 문장 읽고 마무리할게요. 136번. 他现在才吃了半个面包。137번. 门票只收1元。138번. 出门别忘了带伞。139번. 这个瓶子的瓶口特别小。 마지막, 这些菜都是我自己做的。 자, 우리 이렇게 해서 3급 필수 암기 문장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요. 시험 잘 보시길 바랄게요.